매달 받는 돈이 수천만 원 단위의 의미 있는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. 소득 대체율이 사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상향 고정됩니다. 소득 대체율이란 내 생애 평균 소득 대비 연금을 얼마나 받느냐 하는 비율인데요. 원래 오늘까지의 법대로라면 이 비율은 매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씩 낮아져서 이천이십팔 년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예정이었습니다. 가만히 있어도 내 연금의 가치가 매년 줄어들고 있었던 거죠. 그런데 내일부터 시행되는 개혁안에서는 이 하락을 멈추고 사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상향 조정하여 고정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. 겨우 삼 퍼센트 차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평생 받아야 할 총 연금액으로 계산하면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. 만약 여러분이 평생 월평균 소득을 삼백만 원으로 신고했다고 가정했을 때 제도가 그대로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면 받으실 월 연금액이 줄어들었겠지만 내일부터 사십삼 퍼센트로 지켜진다면 매달 받는 돈이 약 십만 원 안팎으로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. 요즘 같은 백 세 시대에 은퇴 후 이십 년, 삼십 년을 더 수령한다고 가정하면 총 수령액에서는 수천만 원 단위의 의미 있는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.